사실, 말씀을 레이기서 27장부터, 우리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레위기 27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진이니 내가 정한 값은 스물 살로부터 예순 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에 세겔로 은 오십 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삼십 세겔로 하며 다섯 살로부터 스무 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이십 세겔로 하여 여자면열 세겔로 하며 일 개월부터 다섯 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다섯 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삼십 세겔로 하며 예순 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십오 세겔로 하고 여자는 열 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예수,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 우열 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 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부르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고 어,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 이기에는 은 오십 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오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5분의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령이 들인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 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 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판받은희년에 급한 그 사람 곧그 땅의 원 주인에게로 되돌아 갈지니라 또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수의 세겔로 하되 이십겔라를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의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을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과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11조를 무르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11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이 열째 열 번째의 것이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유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딸첫 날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이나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징령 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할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벤 지파에서는 스데 우리의 아들 엘리술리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 사데의 아들 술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아의 아들 느다넬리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후세의 아들 엘리사마요. 문나세 지파에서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두온이 아들 이비다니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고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갈 지파에서는 두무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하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신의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벤의 아들들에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6천 5백 명이었더라 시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만 9천 1300명이었다라. 가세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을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가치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5천 6백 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유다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7만 4천 0백 명이었더라 이사가리 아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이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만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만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5백 명이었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문하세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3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만 5천 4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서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지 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5천. 1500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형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은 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 0만 삼천오백. 50명이었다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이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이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품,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성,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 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레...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 해돋는 쪽의 진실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 은 안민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명이며 그 곁의 진실자는 이사갈 지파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유다 네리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4400명이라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지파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일 대로 행할 진행진할라 남쪽에는 르벤 군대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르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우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의 군대로 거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곁에 진칠 자는 시몬 지파라 시몬의 자손의 지휘관은 술이 사떼의 아들 술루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각 지파와라 각지 갓 자손의 지유가는 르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 육백 오십 명이니 르우벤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오만 천 사백 오십 명이라 그들은 제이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해막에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 후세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사만 500명이며 그 곁에는 문낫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낫세 자손의 지휘가는부다술레 아들 가말레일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만 2,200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가는 기도온이니 내 아들 아비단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천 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 진이라. 북쪽에는 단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 사태의 아들 아히 에세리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6만 이천칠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아셀 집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오백 명이며 또 납달리 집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나의 아들 아하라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사천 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납답이오, 다음은 아비후와 엘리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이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닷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리아살과이다마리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오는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심어하되 곧 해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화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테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여 대신하게 하여서 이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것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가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이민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무라리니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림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림니 종족과 종족과 신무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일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루손 자손의 조상의 가문과 가문의 과가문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루손 자손의 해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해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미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의 모든 곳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아 세계에서는 아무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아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7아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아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의 진 칠 것이요. 우시의 아들 엘리아, 엘리사바는 고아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은 것은 증거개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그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 것. 것이니라 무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곰 무라리 종족. 그 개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이의 아들 수리엘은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오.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무라리 자손의 맡은 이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횡막 앞회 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의 아들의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하면 죽일 진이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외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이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계수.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즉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00 이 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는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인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게 다섯 세겔씩 받되 성수의 세겔로 받으라 한세계은 20개라니라. 더한 자의 속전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계로 3300 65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가 같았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이 영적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이미 허락하셨고, 그 영적 싸움을 할 만큼 하나님 주신 직분과 하나님 주신 영적 힘을 누리는 저희 모든 어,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이 지정하신 땅을 어, 싸워, 어, 지키고, 그 방향의 영적 싸움의 기둥들로, 영적인 어, 리더로 든든히 서는 우리 모든 기관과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